안녕하세요. 백산손해사정입니다. 오늘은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로 인한 후유장해 보험금 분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대퇴골두에 혈액 공급이 충분치 않아 골두가 괴사하는 질환으로 초기에는 단순히 고관절에 통증이 발생하지만 악화 시 골두의 뼈가 으스러지며 골두가 함몰되고 보행에 심각한 장애를 초래하는 질환입니다. 보통 초기에는 경과 관찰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골재생술이나 절골술 등을 시행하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인공관절 수술을 받게 됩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받은 경우 약관의 장애 규정에서는 다리의 장애편에서 구약관 기준으로 장애율 30%와 신약관 기준으로 장애율 20%로 구분하여 매우 높은 장애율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로 장애보험금을 청구하면 여러가지 이유로 쉽게 청구를 거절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분쟁이 되는 포인트에 대해 잘 알아보신 후 충분히 대비한 후에 청구를 진행해야만 최대한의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상해 및 재해의 입증 가능 여부에 대한 것인데요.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대부분 질병에 의해 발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사는 질병이란 이유로 후유장해 대상이 아니라고 안내를 합니다. 그러나 대퇴경부 골절 등 외상의 후유증이 있었거나 스테로이드제 약물 복용, 방사선 치료, 잠수병, 신장병 등 치료에 의한 경우라면 질병이 아닌 상해의 입증 가능성이 있기에 이에 대해 고려를 해야만 합니다. 입증은 단순히 치료받은 사실이 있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로 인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발병했다는 인과관계가 명확한 수준의 입증이어야 합니다. 또한 보험약관에서는 외과적 수술 및 의료처치에 의한 경우 면책사항, 즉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로 명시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보험회사는 질병의 치료를 위한 의료처치에 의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발생한 것이기에 면책 대상이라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보험금 지급 제한 사유 등은 계약상 중요한 사항이기에 청약 시 명시설명 의무를 가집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 충분한 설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보상은 거절될 수 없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청구 과정과 내용, 보장 내역에 따라서 보험회사의 지급 거절 사유는 조금씩 달라지지만 대체로 보험사고의 요건과 면책 사유, 입증 책임 등이 후유장해 보험금의 지급 결과를 좌지우지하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에 대해 청구 전 객관적인 근거를 충분히 마련하고 보험회사의 주장에 얼마나 유연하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지급 결과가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문 지식 없이 일반인이 보험회사를 상대로 고액의 장해보험금을 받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전문가의 조언을 얻는다면 보험회사와 대등한 전문성을 갖출 수 있고 보험금 지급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금융감독원에 인가받은 전문 손해사정사와 무료상담으로 그 가능성을 꼭 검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